안녕하세요. 미미의 꿈꾸는 다락방 책 읽어주는 미미입니다. 작은아씨들 그 열두 번째 이야기, 희망의 꿈. 아직은 더운 구월의 어느 날 오후, 로리는 해먹에 누워 흔들흔들하고 있었다. 더워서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조차 귀찮은 날이었다. 로리는 브룩 선생님이 기분 상하실 정도로 오전 내내 게으름을 피웠다. 그런데 그물망으로 보고 있자니 옆집 마치가이 자매들이 뭔가 탐험이라도 떠나는 듯한 차림으로 모두 나가는 것이 보였다. 어? 쟤들이 지금 뭘 하려는 거지? 다들 차양이 넓은 모자를 쓰고 자루를 메고 손에는 모두 긴 막대기를 들었으며 매기는 방석, 조는 책, 베스는 바구니, 에이미는 화판을 끼고 있었다. 네 소녀는 정원을 돌아 뒷문으로 해서 밖으로 나갔다. 집과 강 사이에 있는 언덕 쪽으로 걸어가는 소녀들을 보며 로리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이거 너무한데? 나더러 같이 가자고도 안 하고 틀림없이 피크닉을 갈 거야. 좋아, 뭘 하는지 몰래 봐야지. 로리는 해먹에서 뛰어내린 다음 서둘러 준비를 하고 언덕으로 올라갔다. 언덕 한 곳에는 소나무 숲이 있었다. 그 녹음이 우거진 숲을 바라보니 거기엔 그림같이 멋있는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조용한 나무 그늘에 사이좋게 앉아있는 네 명의 소녀 위로 햇살이 아른거리고 산들바람이 모두의 머리카락을 살랑살랑 흔들고 있었다. 매기는 방석에 앉아서 하얀 손으로 뜨개질을 하고 베스는 발밑에 떨어진 솔방울을 줍고 에이미는 그림을 그리고 조는 낮은 소리로 책을 읽고 있다.
로리는 모두가 있는 곳으로 가서 끼어들고 싶었지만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었기 때문에 이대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지만 집에 돌아가도 혼자뿐이라는 생각이 들자 로리는 그 자리에 한참이나 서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다람쥐 한 마리가 소나무 가지를 타고 내려오다가 서 있는 소년의 모습에 놀라 재빨리 다른 나무로 옮겨갔다. 어머! 놀란 베스가 고개를 들었다. 그런데 베스의 눈에 쓸쓸한 듯이 서 있는 로리의 모습이 보였다. 베스가 로리에게 생긋 웃으면서 손짓을 하자 들켜버린 로리는 가까이 다가가서 물었다. 내가 끼어도 방해가 안 될까? 물론이야. 어서 와. 조가 말했다. 처음부터 같이 갈까 하고 생각했지만 여자들이 하는 놀이라 로리 내가 싫어할 것 같아서. 내가 왜 너희들이 하는 걸 싫어해? 싫어하지 않아. 그렇지만 여기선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걸? 난 아무거나 다 할 수 있어. 집에 있으면 사하라 사막에 있는 것처럼 지루하니까. 시키는 것 아무거나 할게. 매기의 말에 로리는 얼른 대답했다. 그럼 이 얘기를 소리내서 읽어줘. 그동안에 난 뜨다만 양말을 마무리해야겠어. 알았어. 로리는 조가 건네준 책을 읽기 시작했다. 이야기는 길지 않았다. 여긴 전망이 참 좋은데? 난 언덕 위가 이렇게 좋은 곳인 줄 정말 몰랐어. 읽기를 끝내자 로리가 환한 표정으로 말했다. 우린 이 언덕을 기쁨의 언덕이라고 불러. 날씨가 좋은 날은 각자 할 일을 가지고 여기 오는 거야. 매기의 말에 로리는 주위를 다시 한번 둘러보았다. 숲 뒤로는 파란 강물이 흐르고 강을 따라 목장도 드넓게 펼쳐져 있었다. 쾌청한 가을 하늘 아래 풀밭은 교회까지 뻗어 있고 멀리 저편에는 은백의 봉우리가 우뚝 솟아 있었다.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까? 로리는 내내 조용히 서 있었다. 아름다운 것을 보면 금방 감동하는 로리였다.
좋은 계절이야. 가을날의 석양은 정말 아름다워. 에이미는 이 아름다운 풍경이 마음먹은 대로 그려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면서 말했다. 조 언니는 언젠가는 그런 곳에서 살고 싶다고 곧잘 얘기해. 돼지와 닭이 있고 건초가 있는 진짜 시골 말이야. 저 하늘과 같은 아름다운 나라가 실제로 있어서 만약 거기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베스가 황홀한 듯이 말했다. 아름다운 나라는 반드시 있어. 우리가 진짜 훌륭한 사람이 되면 언젠가는 거기에 갈 수 있을 거야. 고운 목소리로 매기가 말하자 베스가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렇지만 훌륭한 사람은 좀처럼 되기 어려운 걸 뭐. 난 제비처럼 지금 당장 날아갔으면 좋겠어. 베스, 넌 언젠가는 갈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않아도 돼. 조가 옆에서 격려해주자 베스는 안심한 듯이 두 팔로 가슴을 껴안았다. 우린 누구든지 다 희망의 꿈을 가지고 있잖니. 그 꿈의 이상 속에서 사는 게 좋은 거야. 말을 끝낸 조는 로리를 보고 다시 말을 이어갔다. 로리, 넌 어떤 꿈이 있니? 내가 이야기하면 너희들도 이야기해 줄 거니? 로리는 자기에게로 향한 소녀들의 얼굴을 한 번씩 바라보며 말했다. 응, 얘기할게. 그럼 우선 로리부터. 난 온 세계를 다니고 싶어. 로리는 손에 쥐고 있던 솔방울을 내려놓으면서 말을 이어갔다. 그리고 독일에 살면서 좋아하는 음악을 한껏 해보고 싶어. 그래서 유명한 음악가인 내가 있는 곳으로 온 세계 사람들이 연주를 들으러 모이는 거야. 돈 같은 상업적인 것엔 신경 쓰지 않고 좋아하는 일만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이게 내 희망이고 꿈이야. 매기, 넌? 매기는 자기의 공상을 이야기하기가 좀 힘들다는 표정으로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난 훌륭한 가재도구가 갖추어져 있는 아름다운 집을 갖고 싶어. 맛있는 음식과 예쁜 옷이 가득 있고 마음씨 좋은 사람들만 있는 그런 집의 부인이 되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 그럼 난 좋은 일을 하고 누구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잖아. 어? 그럼 남편은 없어? 짓궂은 눈빛으로 로리가 물었다. 마음씨 좋은 사람이라면 있어도 좋아. 매기는 그렇게 말하면서 풀리지도 않은 구두끈을 고쳐 맸다. 그래서 매기의 얼굴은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았다. 어째서 언닌 그 집에서 어질고 착한 남편과 천사 같은 아이들이 있다고 확실히 얘기하지 않는 거야? 조가 말하자 매기가 뚱해서 말했다. 너한테는 말과 잉크병과 원고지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니? 그것뿐만이 아니야. 난 마법의 잉크병을 사용해서 글을 쓸 거야. 내 작품이 로리의 음악처럼 명성이 높아지도록 말이야. 난 뭔가 훌륭한 일을 해보고 싶어. 죽은 뒤까지라도 기억될 수 있는. 그게 무엇인지 아직은 잘 모르지만 기회를 기다리는 거야. 하여튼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어. 난 아빠랑 엄마랑 언제까지나 같이 살 거야. 집안일도 도와드리면서. 베스가 만족한 표정으로 그렇게 말했다. 그러자 로리가 물었다. 그것 말고 다른 희망은 없어? 정말? 난 저번에 작은 피아노를 받았기 때문에 완전히 만족이야. 베스 언니는 정말 욕심이 없어. 이번엔 에이미가 말했다. 난 커다란 꿈이 있어. 화가가 되어서 로마에 가는 거야. 그리고 훌륭한 그림을 그려서 세계 제일의 화가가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베스를 빼고 나머지는 모두 유명하게 되고 부자가 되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살게 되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 중에서 제일 멋있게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난 문을 열 열쇠를 가지고 있어. 이거야. 그렇게 말하며 조는 손에 쥐고 있던 연필을 흔들어 보았다. 모두를 크게 웃었다. 앞으로 십 년 뒤에 이렇게 다시 한번 모여서 누가 꿈을 이뤘고 또 어느 정도 가깝게 이루었는지 서로 얘기해보면 재밌을 거야. 로리가 눈을 반짝거리며 이야기하자 매기가 마치 쓰러질 듯이 소리쳤다. 십 년? 아, 그러면 난 스물일곱 살. 로리, 너하고 난 스물여섯 살, 베스는 스물네 살, 에이미가 스물두 살이야. 이건 너무 굉장한 모임인걸? 흥분한 조가 말했다. 그때까진 뭔가를 이루어 놓아야 할 텐데 빈둥빈둥 놀아버리진 않을까 걱정이 돼. 로리의 표정이 진지해졌다. 넌 기회가 있으면 반드시 훌륭한 일을 할 사람이라고 우리 엄마가 그러셨어. 아, 그래? 정말 고마워. 난 꼭 훌륭하게 되겠어. 로리는 갑자기 벌떡 일어서면서 힘있게 말했다. 기분이 좋아진 로리는 매기를 위해 시를 감아주거나 시를 암송해서 조를 기쁘게 해주기도 하였고, 베스에게 솔방울을 떨어뜨려주거나 에이미가 그림 그리는 것을 도와주기도 하였다. 어느 사이에 해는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어 네 명의 소녀와 한 소년은 사이좋게 언덕을 내려갔다.